한 사람은 거짓말을 숨기고, 한 사람은 배신을 목격했고, 마지막 한 사람은 아직 끝나지 않은 게임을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도움이라는 이름으로 시작된 한 가정의 붕괴 기록입니다. 당신의 집에도 이런 경계선이 있습니까? 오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수진이 학교에서 전화를 받습니다.
어머님, 아이가 학교에서 울고 있어요.
제가 바로 가겠습니다.
큰아이가 책상에 엎드려 울고 있습니다.
미안해. 엄마가 미안해.
엄마, 다 알고 있었어?
응.
왜 아무 말도 안 했어? 우리는 바보처럼 몰랐잖아.
수진은 처음으로 아이들 앞에서 무너졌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말하지?
아내 수진은 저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보, 나
왜? 무슨 일 있어?
회사에서 정리됐어.
뭐?
수진은 숨을 크게 들이쉬었습니다. 말은 하지 않았지만 머릿속에서는 이미 계산이 시작됐습니다. 대출금 2천만 원, 아이들 학원비 월 80만 원, 생활비.
괜찮아. 다시 찾으면 돼.
미안해.
사과는 습관이 됩니다. 그리고 습관이 된 사과는 자존감을 조금씩 갉아먹습니다. 이막 치킨집이라는 희망. 4개월 후 정우가 부동산 앞에서 가게를 보고 있습니다.
위치 좋죠. 학교 앞이라 장사 잘 돼요.
할 수 있을까?
정훈의 치킨 오픈 이벤트.
여보, 내가 사장이야.
그래, 사장님.
사장님이라는 호칭은 정우에게 마지막 자존심이었습니다. 장부를 보는 수진.
이번 달도 적자야. 350만 원.
알아! 광고비를 더 써야 해!
돈이 어딨어?
그럼 어쩌라고!
나 파트타임 구해볼게.
수진은 새벽 5시에 일어나 아이들 도시락을 싸고 낮에는 마트에서, 저녁에는 가게에서 일했습니다. 그런데 정우는 아내의 고생을 알아주지 않았습니다. 산막 지우의 등장. 가게 앞에 젊은 여자가 서 있습니다.
언니,
지우야? 웬일이야?
서울 올라왔어.
취업 준비하려고. 지우는 수진의 남동생 부인의 여동생. 한 번도 가깝게 지내지 않았지만 가족이라고 부를 수 있는 애매한 관계였습니다.
혹시 여기서 알바 구하나?
급여가 많진 않은데.
괜찮아요. 배우고 싶기도 하고.
가족이니까 편하게 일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 그럼 한번 해볼래?
가족이라는 단어는 때로 가장 위험한 방패가 됩니다.
사장님, 잘 부탁드려요.
편하게 해. 우리 가족이잖아.
정우는 오랜만에 웃었습니다. 그 웃음을 본 수진은 왠지 모를 불안함을 느꼈습니다. 사막 변하는 온도.
사장님, 이 주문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와, 금방 배우네요.
사장님이 잘 가르쳐 주셔서.
지우가 똑똑해서 그래.
수진이 그 모습을 지켜봅니다. 나한테는 저런 말 한 적 없는데. 마감 후 세 사람이 남은 치킨을 먹고 있습니다.
사장님 진짜 대단하세요. 혼자 다 하시잖아요.
알아주는 사람은 너뿐이네.
수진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은 필요한 사람이고 지우는 인정해주는 사람이라는 것을. 그리고 사람은 필요보다 인정에 더 쉽게 무너진다는 것을. 오막 빗속의 경계.
미안, 나 먼저 가야 해. 아이들 학원 데려가야 돼.
그래, 조심히 가.
비가 쏟아집니다.
우산을 안 가져왔네.
같이 쓰고 가. 어차피 방향 같잖아.
두 사람의 어깨가 닿습니다.
사장님, 요즘 힘드시죠?
뭐?
언니가 너무 바빠 보이잖아요. 사장님이 힘든 거 알아줄까요? 저는 알아요. 사장님이 얼마나 노력하는지.
그날 밤 정우의 휴대폰에 메시지가 왔습니다.
오늘 우산 함께 써줘서 고마워요. 사장님 같은 분이랑 결혼한 사람 부러워요.
정우는 그 메시지를 읽고 읽고 또 읽었습니다. 그리고 삭제하지 않았습니다. 육막 감정에 의존. 다음 날부터 정우와 지우의 대화가 많아집니다.
사장님은 원래 뭐 하고 싶으셨어요?
나? 글쎄, 음악하고 싶었는데.
와, 멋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이제 늦었지.
아니에요. 사장님은 뭐든 할 수 있어 보여요.
지우는 정우가 듣고 싶은 말만 했습니다. 그리고 정우는 그것이 거짓인지 진심인지 구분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집.
요즘 지우랑 말이 많더라.
같이 일하는데 당연하지.
나한테는 말도 안 하면서.
또 시작이야? 피곤하다.
방언은 때때로 가장 정직한 자백입니다. 7막 첫 선 넘기. 주말 밤. 수진이 아이들과 시댁에 갑니다.
내일 오전에 올게. 혼자 괜찮아?
응. 재고 정리나 할게.
가게 창고. 혼자 재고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문이 열립니다.
사장님,
지우야? 왜?
혼자 하시는 것 같아서 도와드리려고요.
괜찮아. 금방 끝나.
사장님, 저 요즘 너무 외로워요.
지우야.
아무도 제 얘기를 안 들어줘요. 사장님만 저를 알아줘요.
정우는 지우의 어깨에 손을 올렸습니다. 위로하려던 손이 점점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정우가 침대에서 눈을 뜹니다.
이게 무슨...
사장님, 일어났어요?
이건 실수야.
실수치고는 좋았어요.
실수는 한 번이지만 선택은 매일 반복됩니다. 팔막 거짓말의 연쇄. 집.
어제 재고 정리 다 끝났어?
응. 늦게까지 했어.
혼자 하니까 힘들었겠다.
응.
거짓말은 눈에서 시작됩니다. 정우는 더 이상 수진의 눈을 보지 못했습니다. 일주일 후 정우와 지우가 주방에서 대화합니다.
언니한테 언제 말할 거예요?
아직은 때가 아니야.
그럼 언제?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이라는 말은 가장 비겁한 거짓말입니다. 구막 의심의 씨앗. 저녁.
요즘 분위기가 이상해.
뭐가?
너랑 지우.
또 그 얘기야? 같이 일하는데 당연하잖아.
나한테는 왜 그렇게 짜증만 내?
피곤하다고 그만 좀 해.
혼자 있는 수진. 수진이 거울을 봅니다.
내가 잘못한 게 있나?
수진은 자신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배신당하는 사람은 항상 자신을 먼저 탓합니다. 침막 휴대폰 발견. 욕실. 정우가 샤워하는 동안 휴대폰이 울립니다.
오늘도 보고 싶어. 언니 몰래.
수진의 손이 떨렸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휴대폰을 열지 않았습니다. 확인하는 순간 모든 게 현실이 될 것 같았으니까. 침대. 수진은 잠들지 못하고 천장만 봅니다.
아니겠지. 설마.
하지만 설마라는 말은 대부분 사실이 됩니다. 10일막 추적의 시작. 3일 후.
오늘은 내가 먼저 갈게. 아이들이 감기 걸렸어.
그래, 조심히 가.
수진의 차. 수진은 집에 가지 않고 가게 근처에 차를 세웁니다.
아무것도 아니면 나만 바보지.
마감 시간. 가게 불이 꺼지지 않습니다.
11시가 넘었는데
1시간 후 정우와 지우가 함께 나옵니다. 지우가 정우의 팔을 잡습니다. 수진은 숨이 막혔습니다. 하지만 차에서 내리지 않았습니다. 더 보고 싶지 않았으니까. 12막 모텔 목격. 다음 주 수진이 다시 가게 근처에 차를 댑니다.
오늘은 아무 일도 없겠지.
밤 10시. 정우의 차가 가게를 나갑니다. 수진이 뒤따라갑니다. 그리고 정우의 차는 모텔 주차장으로 들어갔습니다. 모텔 앞. 수진은 핸들을 꽉 쥡니다.
거짓말쟁이.
2시간 후 정우와 지우가 나옵니다. 지우는 정우의 목에 팔을 두르고 있습니다. 그 순간 수진의 세계가 무너졌습니다. 13막 침묵의 귀가. 집 거실. 정우가 새벽 1시에 돌아옵니다.
어? 안 자고 있었어?
응.
왜? 무슨 일 있어?
재고 정리 끝났어?
응, 오늘 양이 많아서.
그래. 수고했어.
수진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말하는 순간 무너질 것 같았으니까. 14막 되면 다음 날 가게.
재고 정리 이틀 연속하네?
어.
응. 모텔에서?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그게.
지우 뒤에서 언니.
너, 나가.
지우 언니, 오해야. 우리는 그냥.
나가라고!
가게 밖.
정우 무릎 꿇으며 미안해. 정말 미안해.
미안? 그게 끝이야?
뭐 실수였어. 단 한 번.
메시지가 몇 개인지 세봤어?
15막 지우의 변명 이 사이에. 카페. 수진과 지우가 마주 앉습니다.
언니, 나도 어쩔 수 없었어.
어쩔 수 없다고?
유 사장님이 먼저 외롭다고 했어. 언니가 자기를 이해 못한다고.
그래서 내가 위로해준 거야?
나도 사랑했어. 진심이었어.
진심? 가족의 남편을 빼앗으면서?
나도 상처받았어.
지우는 끝까지 자신을 피해자로 만들었습니다. 16막 아이들 앞에 연기. 집. 큰아이 11세와 작은아이 8세가 수진을 봅니다.
엄마, 왜 울었어?
안 울었어. 눈이 아파서 그래.
아빠는?
아빠는 일하러 갔어.
수진은 아이들 앞에서만큼은 무너지지 않으려 했습니다. 밤, 수진이 혼자 욕실에서 웁니다.
어떻게 해야 해?
17막 이혼 서류, 변호사 사무실.
재산 분할은 크게 문제 없고 양육권은
제가 가져갈 거예요.
남편 분이 동의하실까요?
동의 안 하면 법정 가는 거죠?
집 앞. 수진이 서류를 들고 현관문 앞에 섭니다.
이혼하면 아이들은 어떻게 되지?
수진은 서류에 서명하지 못했습니다. 아이들 얼굴이 자꾸 떠올랐으니까. 18막 임신 발표. 가게 앞 일주일 후 지우가 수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니, 할 말이 있어.
더 이상 할 말 없어.
나 임신했어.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뭐,
그 사장님 아기야. 2달 됐어.
미쳤구나. 완전히 미쳤어.
장면 집. 수진이 소파에 앉아 멍하니 있습니다.
여보, 나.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습니다. 19막 정우의 혼란. 모텔. 정우와 지우가 마주 앉아 있습니다.
정말 임신이야?
2줄 나왔어.
일을 어떻게?
책임져 줄 거지?
나 아이들이 있잖아.
누나도 이제 엄마가 되는데.
정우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20막 거짓 임신 발각. 병원 2주 후 정우가 지우를 데리고 산부인과에 갑니다.
검사 결과를 보니 임신은 아니네요.
네.
그럴 리가. 검사기에 2줄이.
가임신이거나 검사기 오류일 수 있어요.
병원 밖.
대체 왜 이런 짓을?
나 진짜 임신인 줄 알았어.
거짓말하지 마!
아니야. 언니랑 헤어지게 하려고. 그래야 나한테 올 줄 알았어.
지우는 임신도 도구로 사용했습니다. 21막 정우의 복귀 시도. 집 앞. 정우가 무릎 꿇고 있습니다.
제발 한 번만 용서해줘.
이제 와서?
지우는 완전히 끝났어. 다 정리했어.
끝난 건 우리야.
아이들 생각해서라도.
아이들 팔지 마.
22막 SNS 폭로. 지우의 계정에 글이 올라옵니다.
지우의 글, 저는 가족의 남편을 사랑했습니다. 잘못인 걸 알았지만 멈출 수 없었어요. 하지만 저는 버려졌습니다. 임신도 거짓말 취급받았어요. 이게 가족의 민낯입니다.
순식간에 소문이 퍼졌습니다. 가게 앞. 손님들이 수근거립니다.
저기 그 사람 아냐?
맞아. SNS에 나온 집.
미쳤구나. 완전히 미쳤어.
23막 아이들의 상처. 학교. 큰아이가 복도에서 친구들과 마주칩니다.
야, 니네 아빠 바람 폈다며? SNS 봤어? 대박이더라.
집. 수진이 학교에서 전화를 받습니다.
아이가 학교에서 울고 있어요. 제가 바로 가겠습니다.
학교 상담실. 큰아이가 책상에 엎드려 울고 있습니다.
미안해. 엄마가 미안해.
큰아이 울며 엄마, 다 알고 있었어?
응.
왜 아무 말도 안 했어? 우리는 바보처럼 몰랐잖아.
수진은 처음으로 아이들 앞에서 무너졌습니다. 24막 지우의 협박. 지우가 수진에게 다시 연락을 합니다.
언니, 만나줘.
할 말 없어.
내가 더 많이 알고 있어.
뭐?
사장님이 가게 돈 빼돌린 거. 나한테 준 돈만 해도 1,000만 원이야.
지우는 마지막 카드를 꺼냈습니다.
이거 세무서에 신고하면 어떻게 될까?
신고해.
진짜?
우리 어차피 이혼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가게 앞. 수진이 세무사를 부릅니다. 이 정도면 추징금이 상당할 겁니다. 상관없어요. 정리하겠습니다. 25막 가게 폐업, 가게 철거. 폐업 스티커가 붙습니다.
이게 끝이구나.
처음부터 안 했어야지.
미안해.
수진 이제 그 말 지겹다.
치킨집은 문을 닫았습니다. 꿈도 희망도 함께. 26막 이혼 조정. 법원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제출합니다.
합의 이혼이신가요?
아니요. 재판 이혼입니다.
양육권은?
제가 가져갑니다.
정우 옆에서 나도 아이들 만나고 싶어.
면접교섭권만 드릴게요.
법정에서 부부는 남이 됩니다. 27막 지우의 자살 시도. 새벽, 수진의 휴대폰이 울립니다.
수진 씨 맞으십니까?
예. 무슨 일이세요?
지우 씨가 한강에서 발견됐습니다.
병원, 지우가 병상에 누워 있습니다.
다행히 지나가던 분이 빨리 발견해서.
병실, 수진이 지우를 봅니다.
언니, 미안해. 정말 미안해.
이제 그만해. 제발.
누나, 어떻게 살아야 해?
그건 네가 알아서 해.
수진은 더 이상 지우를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지쳤을 뿐입니다. 28막 정우의 재취업. 6개월 후 정우가 작은 사무실에 출근합니다.
정우 씨, 커피 한 잔 해요.
네. 감사합니다.
정우는 다시 직장을 구했습니다. 하지만 가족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원룸. 정우가 혼자 라면을 끓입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끝까지 자신을 피해자로 여기는 사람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29막 수진의 새 출발. 새 아파트. 수진과 아이들이 짐을 정리합니다.
엄마, 여기 좋아.
그래? 내 방은 저기야.
큰아이 엄마, 이제 행복해?
응. 엄마 행복해.
새 직장. 수진이 사무실에서 일합니다. 수진 씨, 이번 프로젝트 리더 맡아줄래요?
네, 하겠습니다.
수진은 다시 웃는 법을 배웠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30막 지우의 재등장. 아이들 학교 앞 지우가 나타납니다.
지우 언니.
왜 여기 와?
지우 사과하고 싶어서.
이제 와서.
아, 정신과 치료받았어. 6개월 동안 내가 정말 잘못했어. 용서해달라는 게 아니야. 그냥 사과하고 싶었어.
수진은 지우를 보았습니다. 예전의 당당함은 사라지고 초라한 모습만 남아있었습니다.
이제 그만 가. 다시는 오지 마.
알았어. 31막 아이들과의 대화. 집 거실.
엄마, 아빠 보고 싶어.
주말에 만날 거야.
우리 다시 같이 살 수 없어?
미안해. 그건 안 돼.
왜?
엄마랑 아빠는 더 이상 사랑하지 않아. 하지만 너희는 사랑해. 정말 많이.
수진은 아이들에게 진실을 말했습니다. 거짓말로 가족을 지킬 수는 없으니까. 32막 정우의 면접 교서. 놀이공원. 정우가 아이들과 시간을 보냅니다.
뭐 타고 싶어?
롤러코스터.
아빠,
응.
엄마 힘들어해. 아빠가 그렇게 만든 거지? 다신 그러지 마. 엄마 울게 하지 마.
정우는 아이들에게서도 용서받지 못했습니다. 33막 1년 후 수진의 집. 수진이 아이들과 저녁을 먹습니다.
엄마, 오늘 학교에서 상 받았어.
정말 우리 딸 최고다.
큰아이 나도 시험 잘 봤어.
역시 우리 아들 똑똑해. 장면 밤. 수진이 창문 밖을 봅니다.
이제 괜찮아.
수진은 더 이상 과거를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34막 정우의 후회. 원룸. 정우가 혼자 술을 마십니다.
왜 그때 그랬을까?
회상, 가족이 함께 웃던 모습들, 현재.
돌이킬 수 없구나.
후회는 항상 늦게 찾아옵니다. 35막 지우의 근황, 작은 카페, 지우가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커피 한 잔 주세요.
네, 잠시만요.
휴게실, 지우가 거울을 봅니다.
내가 왜 그랬을까?
지우도 후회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36막 마지막 만남. 2년 후 카페, 수진과 정우가 마주 앉습니다.
만나줘서 고마워.
마지막이야. 이제 연락하지 마.
나 정말 많이 변했어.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미안해. 진심으로.
이제 그만해. 나는 다 잊었어. 너도 잊어.
수진은 돌아보지 않고 나갔습니다. 그것이 진짜 끝이었습니다. 에필로그. 3년 후, 내레이터 3년이 흘렀습니다. 수진은 팀장으로 승진했고 아이들은 건강하게 자랐습니다.
엄마, 나 학생회장 됐어. 자랑스럽다.
정우는 여전히 혼자였습니다. 정우 씨, 소개팅 어때요?
아직은 괜찮습니다.
지우는 다른 도시로 이사했습니다.
엄마, 나 이제 괜찮아.
마지막 메시지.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경계를 허물 때 그 틈으로 불이 옮겨 붙습니다. 도움은 때로 가장 위험한 명분이 됩니다. 하지만 어떤 불은 꺼뜨려야 집을 지킬 수 있습니다. 수진은 선택했습니다. 아이들을 위해 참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을 위해 끝내는 것을. 그리고 그 선택으로 진짜 가족을 지켰습니다. 당신의 경계선은 안녕하십니까? 오늘 긴 이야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만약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힘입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